다니엘 삼백칠십칠 예심찾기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 이름을 주신 아버지께 무릎 꿇고 비옵나니 이 이름들이 아버지 생명책에 기록되게 해 주시옵소서. 에베소서 삼 장 십오 절, 빌립보서 사 장 말씀. 아브라함, 야곱, 라헬, 이삭, 리브가, 보아스, 룻, 보석, 충성, 축복, 승리, 바이블, 양선, 바울, 여호수아, 믿음, 소망, 빌립, 연주, 열매, 화평, 평화, 귀함, 기쁨, 아기, 사랑, 신념, 다니엘, 요셉, 제사장, 사라, 섬김, 다비다, 목자, 목녀, 그루터기, 말씀의 검, 모퉁이 돌, 종려나무, 파수꾼, 예레미야, 이사야, 엘리야, 찬양, 열정, 지도자, 헌신자, 진실, 수제자, 에녹, 지식, 요한, 온유, 인내, 생명, 에스더, 제자, 신랑, 신부, 겸손, 능력, 베드로, 비둘기, 진실, 기적, 도마, 요한나, 고넬료, 헌신, 반석, 드레스, 우정, 십자가, 라파, 오너, 만나, 생명싸개, 우슬초, 평강, 호크마, 포도원, 흰돌, 용서, 나팔수, 주바라기, 영광, 웃음, 쉐마, 좋았더라, 샤론의 꽃, 풍부, 시편, 잠언, 겸손, 삼마, 서울, 약속, 선생님, 술람미, 달란트, 할렐루야, 아멘, 성숙, 성당, 소망, 거듭남, 생수, 샘물, 기드온, 후손, 우화, 하늘꽃, 루디아, 편지, 찬송, 기쁨, 솔로몬, 면류관, 고향, 은평, 후배, 지원, 기도, 거룩, 미스바, 알곡, 어린 양, 감동, 요나, 제물, 시온, 등대, 가브리엘, 성가대, 지휘, 회복, 긍휼, 시인, 향기, 잠근동산, 스승, 천국열쇠, 안드레, 부메랑, 사드락, 메삭, 아게, 아벳느고, 보석, 안나, 구원, 마라나타, 로이스, 수금, 비파, 크리스찬, 아가, 천사, 위로, 충만, 미가엘, 선물, 성경, 보배, 눈물, 찬미, 베스트, 세부대, 그시야, 군사, 요게벳, 소금, 응답, 새하늘, 새땅, 바돌로매, 평강, 베냐민, 순수, 미가엘, 연합, 돌이킴, 구원, 아가페, 교회, 글로리, 디도, 호세아, 에브라임, 나오미, 야고모, 안나, 호산나, 방주, 디모데, 푸른 초장, 아굴라, 구원, 실라, 형통, 예배자, 전도, 엘리야, 양선, 엘리사, 레위, 므낫세, 미가, 마라나타, 여호와이레, 모세, 십보라, 증인, 다윗, 여호와 샬롬, 여호와 라파, 스데반, 현숙한 여인, 헵시바, 뷸라, 갈렙, 정금, 한소망, 성가, 경애, 법도, 권사, 대장, 순결, 오벳, 청결, 생명나무, 떨기나무, 오병이어, 산상수훈, 배려, 홍보석, 정금, 달리다굼, 성령 충만, 이스라엘, 한나, 두렙돈, 하늘문, 희락, 토기장이, 겨자씨, 이사야, 결혼, 십계명, 세례 요한, 옥합, 부여자, 학원, 드보라, 양선, 예레미야, 글레멘드, 향유, 패션, 가슴, 루아흐, 알파, 오메가, 니시, 삼마, 진리, 오베데돔, 미가엘, 왕자, 공주, 한나, 브닌나, 엘가나, 합심, 오르바, 무화과, 므두셀라, 브살렐, 오홀리압, 화평, 청지기, 에덴, 동산, 엘리사벳, 성령 충만, 아담, born again, 회개, 세방언, 임재, 바돌로매, 막달라 마리아, 강건, 딸, 에벤에셀, 보배, 베델, 보물, 신앙, 고백, 촛대, 옥토밭, 테일라, 브리스길라, 로아흐, 권사, 연희, 성인, 아빠, 아들, 사격, 중등부, 손녀, 탁구, 운동, 바벨, 바라크, 마임, 아바드, 아하바, 헤세드, 카도슈, 체바오트, 생명구원, 에메트, 엘로임, 양식, 노력, 과일, 청소, 니시, 여호와이레, 은인, 긍휼, 헨, 헬로우, 치유, 강건, 베품, 당산동, 긍휼, 섬김, 자유, 치유, 소망이. 이름을 주신 아버지께 무릎 꿇고 비옵나니 이 이름들이 아버지 생명책에 기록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